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차량 안에서 시원함과 따뜻함을 즐기세요. LY 차량용 냉온컵홀더로 언제 어디서든 쾌적한 드라이빙을 경험하세요. 42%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혜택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아이리버 듀얼 가습기로 촉촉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차량, 사무실, 아이방 어디든 어울리는 미니 사이즈의 무드등 기능까지 26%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수능 영어 어휘 워드마스터 2000 10% 할인된 14,400원에 만나보세요. 수능 완벽 대비를 위한 필수 어휘 학습 지금 시작하세요. 좋은 기회 놓치지 말고 학습 효과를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시크릿쥬쥬 요술봉 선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만끽하세요. 귀여운 디자인에 시원함까지 더해져 아이들의 즐거움을 책임져요. 37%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위닉스 제로 3.0 공기청정기 성능을 업그레이드하세요. 프리미엄 HEPA 필터와 탈취 필터 세트로 쾌적한 실내 공기를 경험하세요. 깨끗하고 건강한 숨결을 위해 지금 바로.